안녕하십니까?
자, 그러면은 이 부분에서 이제 창문 후레싱 하는 방법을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제 후레싱 자체가 처음에 전시공으로 후레싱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메탈 사이딩을 하는 방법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메탈 사이딩을 붙이고 그 다음에 후시공으로 창틀 후레싱을 하는 방법이 있는데요. 요 지금 후시공으로 하는 요 방법이 어, 초보자분들에게는 조금 더 쉽게 다가올 수가 있어서 요 후시공으로 하는 방법을 택해서 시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어, 고객님께서 만약에 주문을 하실 때 어떻게 재시고 어떻게 발주를 넣으셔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, 요건 첨부로 도면으로 해서 첨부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네, 이제 여기에 창문이 서 있다라고 가정을 하셨을 때 어, 요 끝에서부터 요 메탈 사이딩까지 보시게 되시면 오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오게 돼 있어요. 그 다음에 여기서 모양을 저 같은 경우는 나와서 이게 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접히는 걸로 지금 계산을 했기 때문에 그러면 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생각을 하시고 자재를 뽑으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이 부분은 지금 시공하는 걸 보셔야 이해도가 좀 나오실 것 같으니까요. 시공하면서 한번 더 설명을 드릴 거고요. 그 다음에 창문 같은 경우는 여기가 지금 일 미터로 지금 돼 있는데요. 요 정도 같은 경우는 일 미터, 일 미터 사용하시고 옆에까지 쓸 수 있으니까 두 개만 절곡을 주문하시면은 요 창문 하나는 완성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창문 후레싱 재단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이 부분은 창문 끝에다 대시고요. 요 끝까지 보셨을 때 딱 일 미터 나오시는 게 보이실 거예요. 그럼 일 미터로 하셨을 때 지금 요 앞에 턱이 오 센티미터 턱이 이 길이가 있어요. 요 앞에 보이는 요 턱의 길이가 예요.
이런 식으로 설치가 된다는 거죠.
네네네, 맞습니다. 여기 일 센티미터가 더 들어가 있는 거죠.
여기가 위쪽 육 점 오 센티미터.
네. 네. 그러면 일 미터이기 때문에 양 옆으로 오 센티미터씩이 더 나가주셔야 된다는 얘기예요. 그리고 그럼 재단을 하실 때는 요 창문이 일 미터였기 때문에 일 미터 십으로 재단을 하신 다음에 먼저 시공을 해주시는 건데요. 요 부분은 한번 좀 디테일하게 잘 찍어 주셔야 될 거예요. 창문 같은 경우가 좀 난이도가 있는 부분이라.
그러면 창문이 일 미터였고요.
네.
그 다음에 요 두께가 이제 양쪽으로 오 센티미터씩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제 천백일 미터 십으로 이제 생각을 하셔서 표시를 하시고요. 어, 창문 하실 때는 삼각자가 꼭 거의 필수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. 그래서 삼각자는 좀 있어야 좀 이쁘게 가능하세요. 표시된 부분을 잘라야 될 부분을 대신 다음에 표시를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재단하실 때는 이쪽 잘라주시고, 여기 보시면 표시되어 있는 부분 이렇게 잘라주신 다음에 이렇게 꺾으셔서 이 부분 잘라주시면 됩니다. 보시면 지금 길이가 딱 천백으로 이제 잘렸고요. 이 부분을 여기가 윗면이에요. 여기가 이제 노출되는 앞면, 여기가 윗면, 윗면에 오 센티미터 표시, 이쪽도 오 센티미터 표시를 해줍니다. 그리고 삼각자를 가지시고 요 오 센티미터를 일자로, 말씀드렸다시피 이쪽이 윗면이에요. 잘 생각을 하셔야 돼요. 이쪽 윗면, 앞면 아니고 윗면에 표시를 해주시는 거예요. 윗면에 표시를 해주신 다음에 이 부분 일자로 잘라주시고요. 그리고 이 부분 살짝 사선으로 브이커팅 잘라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 부분도 V자로 이렇게 V자로 잘라주시는데, 요 V자 요 잘리는 부분이 일 센티미터가 넘어서면 안 돼요. 일 센티미터가 안 되는 선에서 V자로 해주시고 요 부분을 이렇게 꺾어주시면 됩니다. 다시 한번 반대편 보여드릴게요. 뒷면 자르시고 펴주신 다음에 V자로 잘라주시고, 여기를 V자로 잘라야 될 부분이 이렇게 잘라버리면 여기가 이제 삼 센티미터가 돼버리죠.
네.
그렇게 되면 안 되고 일 센티미터가 넘지 않는 선에서 V자로 잡으셔서 이렇게 잘라주시면 됩니다. 하고 이 부분도 이렇게 접어주시고요. 그럼 이제 첫 번째 밑에 베이스가 완성이 됐어요. 그럼 한번 붙여볼까요?
네.
자, 그 다음에 제가 저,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가 뒤까지 같이 감싸줘야 되기 때문에 이 뒷면을 만들었어요. 그래갖고 이렇게 해서 한번 껴보겠습니다. 네, 이런 식으로요. 그러면은 이 옆 공간에 이렇게 일 미터, 일 미터 나왔으니까 이 부분 딱 붙고요. 이 양쪽으로 해야 돼요. 오 센티미터, 네, 반대편도 오 센티미터, 네, 이렇게 딱 나왔습니다. 그럼 이렇게 된 상태에서 우선 피스로 모든 걸 다 고정시켜 주시면 안 되고요. 위쪽에다 그냥 고정된다는 느낌으로 하나 정도만 이렇게 좀 박아주세요. 그래갖고, 네.
그럼 이 윗면은 창이 만약에 더 뒤에 있으면 여기가 더 길어지겠네요?
네네. 이 부분이 만약에 창이 여기에 있다면은 여기까지 같이 가주셔야 되는 거고요.
그러면 이 상태에서 창이 이렇게 있을 때 여기가 길어지잖아요.
네. 네네.
그럼 길어졌을 때 이쪽 부분도 고정을 시켜야 되잖아요.
네네.
그러면 그 부분은 샤시에다가 피스를 박아야 되나요?
네, 그죠. 샤시가 만약에 여기에 있다고 이렇게 친다면은 판이 이렇게 나와서 여기서 이렇게 샤시에 피스를 박을 수 있을 만큼 일 센티미터에서 이 센티미터 정도 올려주신 다음에 피스를 거기에다 이제 박으시면 됩니다.
그럼 얘처럼 디귿자가 아니고 이런 식으로 가겠네요.
네네, 맞습니다. 그건 이제 상황 따라 다르니까요.
알겠습니다.
만약에 모르시겠으면은 현장 사진 찍으셔서 보내주시면은 그 치수에 맞춰서 어떻게 제작을 해야 되는지 방법은 설명드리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이제 이 양 옆이 먼저 시공이 또 돼야 돼요. 그래서 이제 양 옆에 사이즈를 재는데, 사이즈를 재실 때는 꼭 요 내경을 재주셔야 돼요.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보시면은 요 끝에다 대고 칠십일 센티미터, 칠백십이 딱 나오네요. 칠백십에서 여기도 오 센티미터, 밑으로도 오 센티미터 하면 팔백십으로 재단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두 개를 잘라야 되니까요. 천육백이십. 잘라야 될 부분 삼각자 대시고 선 그어주시고요. 그 그다음에 표시된 부분 잘라주시고, 이렇게 됐으면은 또 윗면에다가, 윗면에다가 이제 양쪽 오 센티미터씩 표시를 다 하실 건데요. 오 센티미터.
윗면에만.
네, 윗면에 표시하시고요. 요 제품을 왼쪽에 사용하는 걸로 먼저 재단을 해볼게요.
네.
왼쪽을 사용해야 되는 거면은 지금 요쪽이 이제 밑에 쪽이에요. 후레싱, 예, 하부 쪽이니까 하부 쪽은 사선 처리를 해주시는데요.
하부 쪽.
주의해야 될 점이 한 가지 있어요. 그거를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.
네.
요 오 센티미터와 이 부분이 똑같이 만나면 안 돼요. 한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가 갭 차이가 이렇게 있어야 돼요.
음.
그리고 요 부분도 요 코너에 딱 맞추는 게 아니라 한 영 점 오 정도 이렇게 갭 차이가 있어줘야 돼요.
음. 음.
그 다음에 요 표시된 부분을 잘라 주실 거예요.
네.
이렇게 자르고 요 부분을 이렇게 펴주시고요. 그 다음에 표시된 부분만큼 여기를 일자로 이렇게 잘라 주시고, 그 다음에 사선으로 이렇게 잘라 주시고 나면 요 모양이 나와야 됩니다.
아, 여기도 남고, 여기 윗부분도 좀 남네요.
네네네. 네네. 이렇게 해주셔야 구멍 나는 것을 최소화하실 수가 있어요. 그 다음에 윗부분 같은 경우는 아까와 동일하게 일 센티미터를 넘어서지 않는 선에서 예, 커팅해 주시고, 이 부분도 뒤도 잘라 주시고, 그 다음에 여기도 V자로 잘라 주시고요.
이 커팅.
여기는 일자로 자르면 안 되고 다 이렇게 좀 V자로 잘라 주셔야 돼요. 그렇게 잘라 주셔야 시공하셨을 때 또 가위질하지 않고 시공이 가능하게끔 되니까요. 좀 최선, 최대한 V자로 만들어 주시고요. 그럼 이 제품은 이제 왼쪽에 들어가는 제품으로 지금 시공을 한 거고요.
여기가 하부. 네.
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오른쪽에 들어가는 제품으로 시공을 한번 해볼게요. 자, 여기 오 센티미터 표시된 상태에서 이렇게 V자 표시를 해주시고, 자르는 순서도 한번 좀 기억을 하셔서 자르시는 게 좋을 거예요. 이게 뭐 한쪽으로 이렇게 막 자르는 것보다 이쪽 면이 오른쪽 부분이 자르기가 좀 더 힘들어요.
네.
그러니까 순서는 처음에 이쪽 자르시고, 그 다음에 이쪽 자르시고, 그 다음에 펴서 여기 자르시고, 조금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요.
네.
이쪽도 자르시고 V 잘라주시고요. 여기도 일 센티미터 넘지 않는 선에서 V자로 네, 커팅해 주시고요.
커팅.
이쪽 면이 뭘 하던 오른쪽 게 가장 힘들어요, 작업하기가.
이게 고객분들이 하나 알아주셨으면 좋겠는 것 중에 하나가, 창이 많을수록 면적이 적어서 시공이 더 쉽지 않겠냐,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창이 많을수록 면, 일이 힘듭니다.
왼쪽 거부터 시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커팅을 했으면요, 이렇게 날이 선 부분이 윗부분으로 향하는 부분이에요. 주시고 뒤 밑에 부분. 네, 이렇게 시공이 되는 거죠.
어, 이렇게 하니까 틈이 없네요.
네, 보시면 이 날개가 있어야 이것을 이렇게 덮었을 때 물이 여기로 치고 올라가는 게 없어요. 그래서 날개를 접어주시는 겁니다.
똑같이 안 맞춰서 자르니까 구멍이 최대한 메꿔지네요.
네. 자, 이쪽이 마무리 됐으면 이제 반대편도 이렇게 박아주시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윗부분 재단을 하겠습니다. 요 끝에서 요 끝까지 딱 일 미터네요. 똑같이. 일 미터였으니까 일 미터 십, 천백으로 표시를 해주시고요. 창문은 거의 영 점 오 밀리미터 이상 오차가 안 나게끔 해주셔야 돼요. 오차가 나게 되면은 이쁘게 안 나오고 또 시공이 거의 안 되기 때문에 딱 맞춰서 오차가 거의 없이 시공을 해주셔야 됩니다. 음, 자, 또 이렇게 생긴 절곡을 자르는 방법이요. 순서를 꼭 기억해 주세요.
양쪽에 오 센티미터씩 균일하게 표시를 해주실게요. 자, 그럼 윗부분에만 또다시 오 센티미터씩 표시요. 윗부분.
네.
그다음에 이쪽은 양쪽 다 V자로 만들어 주셔야 돼요. 여기는 양쪽 다. 여기도 여기서 한 영 점 오 센티미터 내리셔서 표시. 그 다음에 자, 이제 자르는 방법 잘 보셔야 돼요. 이쪽 커팅 하셨으면은 펴주시고요.
끼고,
그 다음에 여기 영 점 오 센티미터 있는 거 잘라주시고요. 그 다음에 날을 요까지 집어넣어서 이렇게 커팅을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 라인 일자로 잘라주시고요.
아.
네, 이쪽이 힘들고요. 이쪽은, 이쪽은 쉬워요. 이쪽은 커팅 해주시고, 커팅 해주시고, 피고, 잘라주시고, 펴서 영 점 오 센티미터. 네. 어, 이거 자르다 보면은 이렇게 좀 펴지는 부분들은 다시 이렇게 좀 꼬부려 주셔야 되고요. 자, 이 부분만 이제 딱 맞으면은 시공은 이제 끝납니다. 어. 네, 이렇게 해서 껴주시면은 이제 창문 후레싱의 시공은 끝났고요. 이제 피스를 박으셔야 되는데 제가 지금 추천해드린 이 방법대로 하시다 보면은 이 이십 밀리미터짜리 납작 피스를 좀 사용을 해주셔야 돼요. 우선은 뭐 이렇게 해놔도 이게 꽉꽉 껴진 거라 이렇게 빠지지는 않는데 그래도 고정은 하나씩은 해주셔야 되니까요. 이십 밀리미터로 코너마다 이렇게 하나씩. 안 박는 게 더 이쁘긴 하죠. 네, 이렇게 박아주시고요. 요 안쪽도 창문이 있다면 실리콘을 쏘겠지만 그래도 한두 개씩 박아주시고요.
요 창문 안쪽 테두리도 이제 요 부분까지 실리콘을 이렇게 다 싸주셔야 되고요.
이 바깥면까지요.
예, 그 다음에 바깥쪽도 요 위에 테두리하고 요 옆쪽 테두리까지는 밑에는 안 싸주셔도 돼요. 요 옆쪽 테두리까지는 실리콘을 한 번씩 싸주셔야 되고요.
꼭 쏴주세요.
네. 그럼 창문은 조금 뭐 시공을 하시다 보면 어려우신 부분이 있을 수 있는데요. 어, 영상 한 두 번 정도 보시고 그 다음에 천천히 따라서 하다 보면 크게 어렵지는 않으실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좀 이쁘게 창문 시공하시는 방법 가르쳐 드렸으니까요. 좀 잘 따라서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지금까지 써모사이딩에 대해서 저희가 알아봤는데요. 요즘에 많이 뜨는 자재이기도 하니까 많이들 이용 부탁드리고요. 오늘 고생해주신 저희 오재엽 대표님께 마지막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면서 오늘 여기까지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